브랜드 하려면 패션쇼도 해야 되고 사무실도 해야 되고, 그래서 이렇게 막 청담동에 쇼룸도 렌탈하고 막 그러면은 그 생산비, 쇼비, 뭐비 하려면 그 돈이 제가 없으니까 다 대출 받았었거든요. 나중에는 뭐 카드 대출, 보험 대출, 뭐들 다 받아서 더 이상 받을 게 없었거든요. 예. 근데 계속 이렇게 옷이 많이 안 팔려가지고 막 뭐 뉴욕부터 해서 홍콩, 싱가폴, 뭐 이태리 막 다 갔는데 잘 안 돼가지고 그게 한꺼번에 확 들어가지고 <laughs> 못 갚으니까. 예, 그래서 부도났어요. 그래서 다 망했어요.
자신이 선택한 진로에 대해 깊은 고민에 빠졌던 재근 씨. 하지만 실패의 쓴맛을 느낄 새도 없었습니다. 당시 아무것도 남지 않은 그는 삼억이라는 빚부터 갚아야 했기 때문이죠.
가면 만든 일 하면서부터 예, 갚게 되었죠. 빚 갚으려고 시작한 게 가면 일이니까. 가면 만드는 일을 한 육, 칠 년 했었고 천 개 넘게 했으니까. 네. 그거 하면서부터 유명세를 많이 타서 뭐 여러 다른 디자인 프로나 행사나 광고나 디자인 콜라보 여러 가지 많이 했었어서 그래서 그때 들어오면 빚 갚고 들어오면 빚 갚고 해서 다 갚았어요.